오 강, 오 강까지 제작하게 되었으며 실시간 유료 채팅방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백이십일 평이 몽땅 칠백이십만 원에 나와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목적물 바로 앞으로 전봇대와 또랑물이 흐르고 있어서 이동시 차량 쉼터뿐만 아니라 전기 물 일입이 용이합니다. 방위도 남쪽으로 햇볕도 잘 들어오고 있으니 도로 이 차선에서 목적물까지 도로 폭은 사에서 오 미터 정도로 목적물 앞까지 대형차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목적물 지원고도는 백칠십팔 미터 정도이며 목적물 주변 임야 지원고도는 이백오십 미터에서 삼백오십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방위는 남쪽으로 채광 전망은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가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기에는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입니다. 요즘 네이버 카페 개설로 많은 자료를 업데이트하느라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아파트, 주택, 토지, 상가, 공장, 창고 등 매일 새로운 경매 물건이 계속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에 다 올리지 못한 자료들을 네이버 카페에 매일 올리고 있으니 혹시라도 싸고 좋은 경매 물건 찾는 분 계시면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경매 전자책을 만들고 나서 경매 강의도 오 강, 오 강까지 제작하게 되었으며 카카오톡 실시간 유료 채팅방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경매를 배우고 싶은 분들은 카페에 가입하신 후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전자책 구입 방법 및 경매 강의 듣는 방법, 그리고 카카오톡 실시간 채팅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조만간 네이버 카페 공지사항을 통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경매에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도 지금부터 여소장과 함께 경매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제가 부담 없는 비용으로 경매에 입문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주말 체류형 쉼터로 좋은 땅 이백이십일 평이 몽땅 칠백이십만 원에 나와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오늘 물건은 도로폭 사에서 오 미터 정도 접하고 있으며 목적물 바로 앞으로 전봇대와 또랑물이 흐르고 있어서 이동시 차량 쉼터뿐만 아니라 전기 물 일입이 용이합니다. 방위도 남쪽으로 햇볕도 잘 들어오고 있으니 혹시라도 주말마다 힐링하기 좋은 땅 찾는 분께서는 오늘 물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농지로 농지 취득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 발급에 대한 자세한 내용도 네이버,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카페 가입 방법은 유튜브 게시물에 자세하게 올려놨으니 참고하세요.
오늘 물건 소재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예안면 안동호 인근으로 안동 시내에서 목종물까지는 차량 삼십오 분 정도이며 대구에서 목종물까지는 차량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서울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세 시간 정도, 부산에서도 차량 세 시간 정도로 대한민국 중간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는 산 아래 도랑 바로 앞에 있는 땅, 마을 사람과 불편함 없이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충분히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국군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도로 사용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한 분쟁의 소지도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현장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안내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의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구백삼십오 번 지방도로 이 차선에서 목종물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차량 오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도로 이 차선에서 목종물까지 도로 폭은 사에서 오 미터 정도로 목종물 앞까지 대형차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동식 주택이나 농막, 컨테이너 등 이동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여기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부정형의 평지에 가까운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칠백삼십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백이십일 평 정도이며 지목은 답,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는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보존관리지역에서는 단독주택뿐만 아니라 다양한 근린생활시설 건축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생산관리지역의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원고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목종물 지원고도는 백칠십팔 미터 정도이며 목종물 주변 임야 지원고도는 이백오십 미터에서 삼백오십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방위는 남쪽으로 채광 전망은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종물 주변으로 농경지, 임야, 주택, 청소년 수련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을까지 거리는 대략적으로 오백 미터 정도로 주택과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기에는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목종물 동쪽 이백오십 미터 지점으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걸어서 대략적으로 오 분 정도로 자동차가 없어도 주말 농장 이용이 가능합니다. 노란색 부분이 국군유지 도로이며 파란색 부분은 국유지 하천이 되겠습니다. 다행히 목종물은 국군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도로 사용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한 분쟁의 소지는 없습니다. 목종물 바로 앞으로 전봇대와 도랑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촬영한 사진으로 목종물이 접한 도로와 도로 옆 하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도로는 폭 사에서 오 미터 정도로 차량 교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목종물 앞 하천에는 맑고 깨끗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략적인 토지 경계를 표시한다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표시한 토지 경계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동쪽에서 목조물 쪽으로 촬영한 사진으로 대략적인 토지 모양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옆 토지와 구분되어 있습니다. 목조물 뒤 입면은 대략적으로 삼십오에서 삼십오 도 정도의 급경사지로 되어 있으나 목조물은 평지에 가까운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지만 현황은 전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토성은 사양토로 확인되고 있어서 농작물도 잘 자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토지 경계에는 경계망을 설치하여 현장에서도 대략적인 토지 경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목조물 주변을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목조물 바로 앞에는 큰 나무 한 그루도 보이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농막이나 주택을 남쪽으로 건축한다면 이런 모습으로 전망 채광은 좋습니다. 지금은 삼월 모습이고요. 이번에는 사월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단돈 칠백이십만 원에 이 정도라면 괜찮지 않을까요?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여기서는 주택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목조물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에서 목조물까지는 이백오십 미터 지점, 걸어서 대략적으로 오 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마을 회관에서 목조물까지는 오백 미터 지점, 걸어서 대략적으로 팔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애안면 소재지에서 목조물까지는 차량 십 분 정도로 차량 십 분 정도면 기본적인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도로, 전기, 물 몽땅 다 갖춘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는 땅 이백이십일 평이 몽땅 칠백이십만 원이라면 관심 가져볼 만하지 않나요? 오늘은 경매에 나온 물건으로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일공공이일육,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오전 열 시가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북 안동시 애안면 구룡리가 되겠으며 물건 종류는 답으로 오늘은 농지이므로 농지취득 자격증이 필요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칠백삼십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백이십일 평 정도가 되겠으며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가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이천백십칠만 원으로 평당 구만 오천 원 정도, 현재 삼 차까지 유찰되어 사 차 진행 중으로 최저가는 칠백이십육만 천 원, 평당 삼만 이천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과 비슷한 주변 토지 시세는 평당 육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이천십팔 년 일월경 팔백팔십만 원, 평당 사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으며 오늘 물건 공시가는 평당 삼만 이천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물건 평당 삼만 이천 원 정도라면 주변 시세 반 가격으로 이천십팔 년도 거래된 팔백팔십만 원보다 낮은 가격이며 공시지가 정도의 토지 가격으로 이번에 입찰하셔도 나쁘지 않은 금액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물건에 관심 있다면 꼭 현장 가셔서 원하시는 용도가 맞는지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신 다음 적당한 금액으로 입찰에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등기부 등본에서는 인수되는 권리 없는 안전하고 깔끔한 물건으로 보입니다. 오늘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상담은 카카오톡 부동산사고팔고 검색 후 사건 번호와 전화번호 그리고 성명을 남겨주시면 상담에 대해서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네이버 여소장의 부동산사고팔고 카페에 가입하시면 경매 입찰 방법 및 부동산의 다양한 정보가 많이 있으니 꼭 가입하셔서 다양한 정보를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